너무 오랜만이라 당황스럽네. 가끔 애들한테 너 얘기 듣긴 했는데 나한테까지 연락 올 줄 몰라가지고. 난 너가 되게 잘 살 줄 알았어. 어릴 때 막 자신감도 넘치고 여자애들한테 인기도 많고 내가 보기에는 엄청 멋져 보였거든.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. 어디 아픈 데는 없지? 그러고 보니까 우리 너 결혼식 때 이후로 처음 만나는 것 같다. 그때 네 제주씨 엄청 미인이셨는데. 제주씨는 잘 계시지? 빌려줄게, 돈. 뭐 어차피 나는 아직도 혼자라 막 돈이 많이 필요한 상황도 아니고. <laughs> 요즘 다들 많이 힘든가 봐. 사람들이 의지가 없는 건지 아니면 열심히 안 사는 건지. 지들이 다 열심히 살고 있다고 생각할 거야. 그치? 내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은데. 아니, 얼마 전에 우리 어릴 때 막 술 먹고 놀고 막 그럴 때 나 만났던 여자애 있었잖아. 그 여자애한테도 연락이 온 거야. 돈 좀 빌려달라고. 와, 그 여자애한테 연락 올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어. 몰라? 아니, 우리 같이 술도 자주 먹고 노래방도 가고 그랬었는데.
아, 너가 걔 따먹었잖아. 아, 나랑 걔랑 사귈 때, 아, 너 진짜 많이 힘들긴 한가 보다. 이런 것도 기억 못하는 거 보면. 아이, 뭐, 다 지난 일인데. 그치? 연락 잘했어. 뭐 이렇게 힘들 때 같이 돕고 사는 거지. 톡으로 계좌번호 보내. 네 와이프 전화번호랑.